자, 일 번부터 볼게. 일 번. 자, 일 번은 개념을 묻는 문제라서 이것도 잘 기억해야 돼. 내가 서두에 내가 시험 보기 전에 요약 정리 한번 해줬을 때에도 요 문제를 항상 주의하고 주의하고 주의하라고 얘기했었어. 그죠? 그러면 자, 하나씩 볼 테니까 내 설명 제대로 들어줘. 자, 제곱근 얼마야? 제곱근 십삼이야. 제곱근 십삼. 자, 제곱근 십삼은 그냥 뭐랑 똑같은 거냐면 그냥 루트 십삼과 동일한 거라서 그냥 루트 십삼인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제곱근 십삼은 그냥 요거밖에 없는 거야. 뭐뭐의 제곱근이어야 뿔마가 붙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일 번이 틀렸고, 자, 이 번도 볼게. 자, 영 점 영사의 제곱근이잖아. 그죠? 자, 이거야말로 뭐뭐의 제곱근 나오게 되면 앞에다 뭐 붙이라 했어? 플러스 마이너스에 붙여야 되는 거야. 그지? 영 점 영사는 뭘 제곱하면 영 점 영사가 되는 거야? 영 점 이를 제곱한 거니까 요렇게 써야 돼서 그래서 이 번이 틀린 거야. 서희야. 알겠지? 어, 뿔마 안 붙여서 틀린 거야. 알겠죠? 어, 자, 다음 삼 번. 자, 마이너스 십육의 제곱근 있죠? 얘는 숫자가 있을까 없을까? 음수의 제곱근은 없어요. 없는 거야. 그래서 삼 번도 틀리고요. 자, 사 번 같은 거. 사 번은 내가 계산할 수 있으면 계산을 하거나 좀 마이너스를 없애주면 돼요. 자, 이거는 자, 이것의 제곱근이잖아. 그죠? 자, 이거 마이너스 없애주면 뭐가 돼요? 루트 구의 제곱이지, 그지? 그럼 이건 그냥 뭐야? 그냥 숫자 구야. 그래서 구의 제곱근이니까 뭐가 되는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죠. 맞죠? 음. 그 다음 오 번도. 자, 오 번. 자, 마이너스 루트 이는, 마이너스 루트 이는 마이너스 이의 제곱근이다. 내가 눈에 얘기했죠? 음수의 제곱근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얘는 안 되는 거야. 알겠지? 답은 그래서 몇 번이다? 사 번이 되는 거다. 알겠죠? 자, 다음 삼 번. 자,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작을 때, 자, 루트 이에이 제곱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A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루트 오비 제곱이거든? 자, 그러면 자, 얘를 간단히 하라 했어. 자, 그러면 루트 아래 제곱 있으면 뭐로 나간다 했어? 절대값으로 나간다 했지, 그지? 근데 절대값 안에 있는 문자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조금 불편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바꿔줄 거냐면 얘 마이너스 a의 제곱이니까 뭐라고 생각할 거야? 루트 그냥 a 제곱이라고 생각할게요. 자, 그러면 얘는 뭐로 나가고? 절대값 이에이로 나가고요. 얘는 플러스 절대값 a로 나가고 얘는 마이너스 절대값 뭐로 나가는 거야? 오비로 나가는 거지. 됐죠?
됐어? 자, 그러면 이제부터 A가 영보다 크고 B가 영보다 작은 걸 가지고 부호를 결정하면 되는 거야. A가 영보다 크니까 얘는 플러스 부호가 되는 거고 얘도 플러스 부호가 되는 거고, 자, B가 음수니까 얘가 마이너스 부호가 되는 거야. 그지? 자, 플러스 부호가 돼버리면 그냥 나가요. 플러스가 되면 그냥 나가요. 네, 마이너스 부호가 되면은 마이너스 붙이면서 나가니까 플러스 오 비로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계산해 주니까 몇 A? 삼 에이 더하기 오 비의 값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기억해 주시고요. 자, 다음은 중간에 뭐 질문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다 점프 뛰어서 이십팔, 이십구, 삼십 하겠습니다. 자, 이십팔 번. 자, 이십팔 번 문제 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플러스 삼 와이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십육이에요. 얘를 인수분해하라는 뜻이야. 자, 이거 인수분해할 때 내가 어떻게 하라 했었냐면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하러 얘기했던 것 같아요. 그죠? 한 문자로 내림차순 정리해라. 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할게요. 자, 정리할 때 x가 하나 있는 거 요거랑 요거잖아. 그지? 그거를 부호를 안에 집어넣은 상태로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사 와이 마이너스 육 엑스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알겠지? 그 다음 나머지 뒤에 거, 뒤에 거 y를 삼 와이 제곱 플러스 이 와이 마이너스 십육으로 쓸 수 있겠죠. 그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자, 앞에 건 할 거 없고 이 뒤에 있는 상수항을 인수분해 하시면 돼요. 대각선법으로요. 자, 몇 y? 삼 와이 와이 됐지? 그 다음 얼마가 될까? 팔, 이가 돼요. 팔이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됐죠. 이대로 가로로 쓰라는 얘기 아니야? 세로로 쓴 상태로 괄호를 쳐 무조건. 이 상태로 x를 한 번 더 대각선법 쓴다고 생각하면 편해요. 알겠지? 한 번 더 쓰는 거야. 자, 그러면 자, 봐봐. 얘네 둘을 자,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를 요걸 보고 결정하는 거야. 보니까 마이너스 사 와이다. 그죠? 그럼 둘 다 뭘 붙여줘야 돼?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사 와이가 되겠죠. 그죠? 그리고 곱했을 때 플러스가 돼야 되니까 마마가 맞다. 이렇게 맞다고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로로 쭉 길게 쓰면 돼요. 이렇게 두 개 갖다 쓰면 돼요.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전개하니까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팔 x 빼기 y 플러스 이 요렇게 쓸 수가 있는 거겠지. 그지? 그러면 A, B, C, D를 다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어, 개수 쓰면 되는 거예요. 요렇게 인수분해하는 게 요 복잡한 인수분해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니까. 네.
이십오 번도 해주면 안 돼요?
네, 이십오 번 해드릴게요. 어.
음. 자, 알겠지? 요거 잘 적어놔. 이거. 이거 서원중은 모르겠고 솔밭중인가 나왔던 것 같아요. 음, 서원중은 아니었고 솔밭중 문제 나왔던 것 같은데 이번에 서원중 어렵게 낸다며.
근데 아니라는데요.
또 아니래?
아닌가?
어려울 거야. 작년이 쉬웠거든. 어, 작년이 쉬웠기 때문에 올해 어려울 수밖에 없어. 작년 거 보니까.
작년 쉬우면 오늘도 쉬운 거 아니, 이번도 쉬운 거 아니에요?
근데 작년이 너무 쉬워가지고 이대로 내면 안 되긴 해. 음.
작년에 언제예요? 작년 삼 학년이요?
네. 나 시험지 타이핑 다 쳤어. 보니까 나쁘지 않게 쉬웠어.
어, 오늘 해요?
어.
작년에 이 학년도 겁나 쉬웠는데 이번에도 쉬운 거 아니에요?
음. 자, 그래도 우리는 열심히 준비할 거예요. 그리고 뭐, 뭐 도형 어려운 거 낸다 했다며. 뭐 생각열기 같은 거 낸다 했다며. 그래서 준비도 했어. 그 생각열기 문제들도 따로 빼가지고. 솔밭, 복대, 서원에 있는 교과서에 있는 생각열기 도형 문제 다 모아놨어. 여기다가. 음, 그거 다 설명해 주라. 거기다가 일품 문제까지 모아놨어. 자, 보세요. 이십오 번. 자, 이십오 번도 자, 보면은 a 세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빼기 사야. 자, 항이 몇 개 있어? 항 몇 개 있어? 네 개 있잖아요. 네 개. 항이 네 개면 두 개, 두 개 아니면 몇 개, 몇 개? 세 개 하나야. 그죠? 자, 두 개, 두 개 할 거예요. 어떻게 할 거냐? 앞에 거 두 개, 뒤에 거 두 개씩 묶어보자고. 앞에 거 뭐로 묶을 수 있니? a제곱으로 묶으면 a 플러스 일이 되고요. 뒤에 거는 마이너스 사로 묶게 되면 a 플러스 일 돼요. 됐지? 그럼 다시 a 플러스 일이 공통인수가 있으니까 a 플러스 일, a제곱 마이너스 사로 인수분해가 되고 뒤에 건 무슨 공식이야? 합차 공식이죠? 그래서 a 플러스 일, a 플러스 이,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인수 아닌 거 찾으니까 몇 번? 오 번이 되겠죠. a 마이너스는 없어. 자, 다음은 이십구 번. 자, 이십구 번은 정삼각형이 먼저 있습니다. 이렇게 정삼각형이 있고 그 높이가, 그 높이가 대각선이 되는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정사각형이 있다. 이런 식으로 정사각형이 있다. 자, 근데 이 정사각형의 넓이가, 이 넓이가 삼이래요. 그럼 정사각형 한 변의 길이가 뭐가 될까? 루트 삼이 되는 거 이해돼 안 돼? 되지? 자, 그리고 여기가 대각선이야. 정사각형에서 구십 도고 여기도 루트 삼이니까 여기를 내가 h라 하게 되면 h제곱은 피타고라스의 정리 쓰니까 삼 더하기 삼이라서 육이 되겠죠. 아, h는 뭐구나? 루트 육이구나. 요까지는 이해됐니? 자, 그 다음에 자, 정삼각형 지금 보면 정삼각형인데 정삼각형 여기 보여? 요거 한 변의 길이를 이에이라고 할게요.
그럼 여기는 뭐가 될까? 절반 되니까 A가 되겠지, 그지? 그리고 구십 도니까 이 에이 에이 루트 육. 물론 이 대 일 때 루트 삼 그 공식을 써서 우리가 A를 더 빨리 구해도 괜찮아. 근데 그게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으니까 이 에이 에이 루트 육이라 두고 뭘 구하자? 어, 피타고라스 구하자. 자, 뭐의 제곱? 이 에이 제곱이니까 사 에이 제곱은 자, 뭐의 제곱? A 제곱 더하기 육이 돼서 삼 에이 제곱은 육이 되고 A 제곱보다 이다. 그럼 한 변의 길이 A가 뭐가 되는 거야? 루트 이니까 여기가 루트 이, 여기도 루트 이. 됐죠? 그럼 밑변의 길이가 뭐가 되겠어? 이 루트 이죠, 그죠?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를 하면 그게 넓이가 되니까 계산하면 얼마 되니? 이 루트 삼이 바로 넓이가 되는 거예요. 알았죠? 그러니까 이건 차근차근 하면 돼. 어, 차근차근 어, 도형의 길이를 이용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삼십 번. 삼십 번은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오의 오십 제곱이야. 음. 솔직히 이거 계산할게요? 난 계산했다 손. 없죠? 이거 계산 못해요. 어. 자, 이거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오의 오십 제곱의 이것의 무슨 부분? 소수 부분이야, 소수 부분. 자, 소수 부분을 구하려면 먼저 삼 루트 삼 마이너스 오에 먼저 한번 범위를 한번 구해 볼 거예요. 자, 얘를 구할 때는 루트 이십칠로 구하는 거야. 자, 루트 이십칠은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어? 오와 육 사이 있지, 그지? 루트 이십오랑 루트 삼십육 사이에 있으니까. 근데 지금 오를 뺐어. 오를 빼줘봐. 그럼 영과 요렇게 일 사이에 있는 거죠. 이것도 고쳐줄게. 삼 루트 삼으로. 자, 그러면 자, 이제부터 중요해요. 여기서. 자, 자, 어떤 숫자가 영과 일 사이에 있어요. 어떤 숫자가 영과 일 사이에 있어. 그러면 제곱을 해도요. 네, 영과 일 사이에 있어요. 오히려 숫자가 더 작아져요. 그리고 또 a 세제곱을 해도 또 영과 일 사이에 있어. 숫자가 점점 더 작아질 거예요. 그럼 내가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숫자를 몇 제곱해도 오십 제곱해도 무조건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 개념을 먼저 우리가 이 문제 풀 때 이용을 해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그 기약분수니까 이분의 일 같은 거겠죠. 그죠? 그거를 오십 제곱을 해도 무조건 영과 일 사이에 있으니까 그럼 얘 정수분은 뭐가 될까? 정수분. 그냥 정수분은 영이에요. 즉 얘 소수분을 k라고 했을 때 그냥 뭐가? k가 그냥 요 값이 되는 거야. 알겠지?
<laughs> 인정아 피곤하지, 그지? 자, 그래요. 자, 이거 좀만 더 설명 들어봐. 자, 삼 루트 삼 더하기 오에 오십 제곱에다 k를 곱하는 거니까 그냥 방금 구한 거 그냥 저기 삼 루트 삼 빼기 오에 오십 제곱 그냥 뭐 하면 돼? 곱하면 되는 거야. k 곱하는 게. 얘가 소수 부분이니까. 그 다음 바깥에 몇 제곱을 묶어주고 오십 제곱 묶어주면 안에 있는 거 두 개 곱하면 뭐가 되겠어? 합차 공식이 돼서 이십칠 빼기 이십오가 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뭔데? 이의 오십 제곱이고 그게 p의 오십 제곱이니까 p는 뭐가 되겠어? 양수니까 p가 이가 되는 거예요. 알겠지? 요거 자, 얼른 정리해. 틀린 거 정리해. 자, 서원중 요거 서원중 작년기출. 자, 보세요. 자, 육 번부터. 자, 자연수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자, 에프엑스라는 게 뭐냐 하면 루트 x 뭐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야. 알겠지? 그러니까 루트 x의 자연수의 개수니까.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에프 사백이잖아. 그죠? 자, 에프 사백이란 얘기는 루트 몇백에? 사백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잖아요. 그죠? 루트 사백이 얼마야? 이십이잖아. 그러니까 이십 이하. 항상 여기는 멘트를 꼭 신경 써요. 이게 이하일지 미만일지 몰라. 그러니까 항상 문제를 보면서 틀리지 않게 꼭, 꼭 잘 읽어. 알았지? 자, 그래서 이십 이하의 자연수의 개수는 몇 개야? 스무 개잖아. 일부터 이십이니까. 그죠? 자, 그 다음 F 얼마? 자, F 백오십 도 또 뭐? 루트 백오십 이하죠. 그죠? 자, 루트 백오십이면 정수 누구랑 누구 사이에 있어? 십이와 십삼 사이에 있어. 모르겠으면 제곱을 해보세요. 제곱하면 백사십사가 되고 얘는 루트 백육십구가 되니까 이거보다 작은 이하라 했으니까 십이부터 일까지겠지, 그지? 그럼 몇 개가 되는 거야? 열두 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빼니까 얼마? 답이 팔이 되는 거라고요. 알겠죠? 자, 다음은 십삼 번. 자, 십삼 번은 이게 계산을 하긴 해야 되는데 아마 조금 헷갈리긴 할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먼저 자, 나누기를 뭐로 고쳐? 곱하기로 고치고 역수로 고칠 수 있죠? 자, 근데 어차피 얘랑 얘랑 똑같은 거니까 얘만 냅두고 다 이쪽으로 넘기면 되지 않을까? 그죠? 루트 삼 지울 수 있죠? 이도 지울 수 있죠? 그러면 a 루트 b라는 게 넘어가니까 육 루트 칠이죠. 그쵸?
예.
근데 a, b가 문제를 다시 한번 읽어보면 둘 다 무슨 자리? 한 자리 자연수야.
예.
그럼 끝났네. A가 얼마? 육, B가 칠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더 얘가 들어갈 수도 있지 않냐 물어볼 수 있어. 근데 이가 하나라도 들어가는 순간 여기가 한 자리가 아니라 두 자리가 나와버려. 사, 칠이 이십팔이라서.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답을 내면 되는 거야.
아, 예.
이해됐지? 어, 이렇게 보면 돼요. 이십사 번. <laughs> 이십사 번 왜? 왜?
아니.
자, 이거 유리화하면 절대로 안 돼요. 유리화하면은 힘들어져. 이 상태로 그냥 놓고 풀어. 자, 무슨 뜻이냐면, 자, 우리는 먼저 이것부터 구해야 돼. 자, x가 있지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에요. 그쵸? 얘를 구하려면 내가 뭘 알아야 될까? 뭘 알아야 돼, 연우야? 뭘 알아야 돼? 요거 구하려면. 자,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에서 일을 빼는 거야. 이거 얘기하고 싶었던 거잖아. 그치? 어, 모든 걸 다 알았습니다. 자, 아무튼 x 더하기 x분의 일을 우리는 구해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얘는 요거 그대로 한번 구해봅시다. X 더하기 x분의 일이라는 거는 일 플러스 루트 오분의 일 마이너스 루트 오. 자, 뒤에 있는 거는 얘 x를 뭐 한 거야? 역수로 바꿔준 거야. 그럼 위아래 바꿔준 걸 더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나요? 그러면 얘네 둘을 유리화하는 게 아니라 그냥 통분하시면 돼요. 통분. 자, 통분하면 앞에 거랑 뒤에 거 곱한 거지? 근데 합차 공식이니까 일 빼기 오분의, 자, 앞에 거에는 일 마이너스 루트 오를 곱해주니까 일 마이너스 루트 오의 제곱 더하기 뒤에 거는 일 플러스 루트 오가 곱해지겠죠? 그거의 제곱이 되는 거야. 됐니? 자, 분모는 뭐가 되고요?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자, 앞에 거 완전 제곱식을 통해서 전개해 주니까 일 마이너스 이 루트 오 더하기 오 더하기 일 플러스 이 루트 오 더하기 오가 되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이 루트 오, 이 루트 오가 사라지고요. 분모는 마이너스 사인데 분자는 육 더하기 육이니까 십이가 돼서 약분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야. 아, x 더하기 x분의 일이 마이너스 삼이구나. 갔다가 본식에다 대입하니까 제곱하면 구가 되고 이를 빼니까 답은 네, 칠이 되는 거야. 됐지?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러니까 저걸 유리화하는 순간 좀 힘들어져요. 그래서 x 더하기 x분의 일의 제곱 빼기 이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일이라는 걸 까먹지 말자. 알았지?
네.
네. 자, 다음 우리 근데 우리 저기 스프링책 저기 질문 받아야 되잖아? 채점하고, 그지? 자, 스프링 스프링책 펴봐요.
네.
네.
근데 서로 다른 유리수 사이에는 유리수가 있어요.
네, 루트 이랑 루트 삼 사이에도 유리수가 무수히 많아요. 그러니까 무리수, 무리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고요. 유리수도 있고요. 다 있어. 알겠죠? 대신에 수직선은 항상 모든 실수에 대응하는 어, 그 선을 우리가 어, 수직선이라 그래. 모든 실수에 점이 대응돼요. 알았지? 까먹지 마. 루트 안에 어
아니, 무리수 옆에 있는 게 바로 무리수일 수도 있잖아요.
아니야, 무리수일 수도 있고 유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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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수도 있어. 근데 근데 바로 옆에 무리수가 확실할 수 없어.
마늘
근데 확, 확실한 건 두 개 사이에 수많은 무리수, 수많은 유리수가 들어가 있어요. 바로 옆에 누가 있는지 몰라. 그건 아무도 밝혀낸 사람이 없어요, 아직도.
쌤이 밝혀내요.
어우, 난 그러긴 좀 힘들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가르치기 바빠가지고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자, 어디서부터 해야 돼? 오십 제인가?
어,
자, 십삼 번 보면 자, 자 문제 볼게요. 자, A가 영보다 크고 어, B가 영보다 커요. 근데 루트 A분의 A 루트 B 더하기 루트 B분의 어, B 루트 A인데요. 자, 여기 이거 구하는 건데 문제에선 뭐가 주어졌어? A, B 값이 십이라고 주어졌어. 자, 이건 유리화 해도 되고요. 그냥 통분하세요. 뭐 하라고? 통분. 자, 통분하면 어떻게 돼? 자, 루트 A, B가 되는 거지. 곱한 거니까. 그죠? 자, 앞에 거인 루트 B가 곱해지니까 얘가 뭐가 돼? A, B잖아. 얘는 통분하면 A가, 루트 A가 곱해지니까 비에이니까 그냥 에이비가 되겠지. 그지? 그럼 어떻게 돼? 값이. 루트 에이비분의 이에이비로 정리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문제에 있는 뭘 대입해? 십이 대입해요. 루트 십이분의 이십사가 되고요. 그 다음 유리화 할까? 루트 십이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 그럼 얘는 곱하니까 십이가 돼서 약분하니까 이가 되고 여기서 이 튀어나올 수 있죠? 그래서 답은 네, 사 루트 삼이 답이 되는 거예요. 알겠지? 그러니까 이거는 통분하거나 유리하거, 유리화하거나 둘 다 마찬가지야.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런 문제 풀 때는 항상 통분하는 게 더 답이긴 해요. 통분하면 더 잘 나오긴 해. 어, 안경 쓰면 좋긴 해. 안경 안 들고 왔어, 인정이?
알게 하면 보여요.
아, 알았어. 자, 이십구 번. 자, 자, 이십구 번도 볼게요. 자, 이런 문제들도 보면 자, A를 구해야 될지 아니면은 그냥 놓고 풀어야 될지를 좀 결정해야 되는데, 자, 문제 볼게. 자, 요거 나와 있긴 한데 바로 구하지 마시고요. 내가 뭘 구해야 되는지 꼭 봐. 그러면 모양이 좀 보이거든? 자, 이거 이 식을 보면 혹시 떠오르는 공식이 하나 있나요? 무슨 공식인가요? 합차 공식이죠. 그러면 앞에 거의 제곱이니까 사분의 구에이 제곱 마이너스 구분의 일 비제곱 요거 되니까 그냥 갖다가 뭐 하면 돼? 대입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에이제곱에 사를 대입하니까 구가 되고요. 비제곱에 십팔 대입하니까 이가 돼서 내 답은 칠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 먼저 항상 체크해서 뭐 전개하거나 저 공식 없는지 꼭 확인하세요. 자, 삼십 번이에요. 삼십 번은 a 마이너스 b가 얼마? 이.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얼마? 팔이죠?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b, b분의 일 마이너스 a분의 일이야. 자, 우리는 또다시 이걸 뭐 해야 돼? 통분하세요. 통분. 자, 통분하면 뭐가 돼요? 에이비가 되고 앞에 거에 a가 곱해지니까 a 빼기 b가 되는 거야. 됐나요? 자, 그럼 내가 알고 싶은 건 지금 a 마이너스 b는 있으니까 에이비, a 곱하기 b를 구하셔야 돼. 근데 어떻게 구하냐? 자, 이거 내가 외우라 했죠? 곱셈 공식의 변형인데 a제곱 플러스 b제곱은요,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서 얼마를 어떻게 해줄까?
예?
아, 여기, 여기, 여기 뒤에 뭐 와야 되냐고.
플러스 이.
플러스 이에이비죠. 어, 나는 수업 한 명과 한 명만 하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아휴.
알고 있었어요.
아, 알고, 네, 네, 좋아요. 자, 이의 제곱 얼마? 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에이비가 뭐가 되는 거야? 이에이비가 사가 돼서 에이비가 뭐다? 이가 되는 거다. 그럼 얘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분의 이가 되니까 얼마다? 답은 일이 되는 거다. 알겠지? 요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이거까지 제곱을 알아.
자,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어, 어, 그쵸. 근데 나 이거 설명 한번 했지 않나 싶은데. 그럴 수 있죠? 자, 그럴 수 있어요. 어, 마지막 게 일 마이너스 십의 제곱분의 일. 자, 이거 자, 계산하라는 거 아닙니다. 무조건 합차 공식으로 분해하세요. 뭐 하라고? 합차 공식. 자, 합차 공식 하면 어떻게 돼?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일 플러스 삼분의 일. 맞죠? 그 다음 거는 일 빼기 사분의 일, 일 더하기 사분의 일. 그 다음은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일 플러스 오분의 일. 됐죠? 자, 그 다음 쭉 갔어. 마지막 건 뭐가 되겠어? 일 마이너스 십분의 일, 일 플러스 십분의 일. 그러니까 이건 사실 딱 규격화되어 있는 문제 유형이거든. 저 합차 공식 이용해서 쭉 나열하는 거야. 자, 그 다음은 이제 괄호 안에 있는 거 계산할 거예요. 얼마 되니? 삼분의 이. 얘는요? 삼분의 사. 얘는요? 사분의 삼. 얘는요? 사분의 오. 얘는요? 오분의 사요. 얘는요? 오분의 육이에요. 쭉 가요. 자, 마지막 거는 십분의 구. 맨 마지막 거는 십분의 십일이야. 자, 잘 보시면은 얘네 둘이 서로 지워져요.
얘네들도 서로 지워져요. 서로 지워지고 얘도 지워지겠죠? 그럼 누가 남는 거야? 첫 번째 거랑 마지막 게 남아서 약분해주니까 오가 돼서 뭐다? 답은 십오분의 십일이 답이다. 됐지? 자, 이런 문제들은 규칙성이 있어요. 그리고 앞에 거에 남은 개수만큼 뒤에 거랑 똑같이 남기 때문에, 자, 대칭성이 좀 있기 때문에 좀 쓰면서 꼭 체크 잘 해야 돼. 알았지? 자, 남은 시간 고치세요. 어, 끝까지 해야지. 우리 시험이야. 자, 그래서 몇 쪽부터냐면 칠십사 쪽부터야. 이건 역순되어 있어. 칠십사 쪽부터 그냥 쭉 끝까지 하면 돼. 이거 내가 편집을 좀 잘못해서 순서가 역순이 됐는데 끝까지 풀어와. 알았지?
어떤
자, 그거랑 요거까지 해와야 돼요. 자, 요거. 요거는요, 지금 도형 문제, 도형 문제 교과서에 있는 거, 그 생각 열기인가 생각 더하기인가 그거 뭐 그런 거, 그런, 그런 거 갖다가 어, 내가 묶어 놓은 거거든. 요거 밑에 있는 거 다 해오면 돼. 알았지? 응.
어디지? 어쩌고
오케이.
뭐래요? 어, 이거 오늘 푼, 오늘 푼 건데요?
고생했어. 응.
학교에서.
그러니까 또 해와봐. 또 잘 해와.
풀어요?
어, 또 풀어와야지, 당연히. 다 해와. 알았지?
이거 나가지도 않았는데. 그니까. 야, 우리 어떡함 진도 왜 이래?
너네 진도 아예 안 나갔다고 학교에서?
이제 제곱 그 복제 공식 했는데. 야, 우리 이것도 안 하고
미친, 그 정도면 좀 미친 것 같은데?
아, 근데 쟤네 진도 다 못 나가면은 시험 줄어드는 거 아니야?
아, 나 뭐지 쌤 무슨 색깔인지 모르겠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레알.
아니야. 그냥, 그냥 이번 주에, 그러니까 돌아오는, 또 내일도 수학 들었을 거 아니야.
네, 들었어요.
아마 쭉 끝낼 거야.
아마 그럴 거예요.
자, 공부하고 가, 둘이. 십사, 십, 십오 분이었나? 공부하고 가. 알았지?
머리가.
십오 분! 알았어, 십삼 분 해.
뭐 뭐냐, 십삼.
아, 십칠 분이었는데? 십칠 분이 내가 십오 분 줄여준 거야. 빨리 와서 해. 그랬어, 임마.